어서오세요. 아니, 깠나 이거? 깠구나. 마키스가 갈 때가 되니까 많이 내주네. 보고 나왔네요. 캐릭 축하드립니다. 처음에 돌리기 존나 까다로운 거. 3층 게 제일 까다로워 뭔가. 어디서 오는지 모르니까. 어허, 나야? 나 좋아해? 아! 아, 이런 젠장! 아, 늦게 내려가지 뭐야. 이 헌트리스 녀석. <laughs> 아, 심리전 주는데 요즘에 그냥 계속 지르네. 스타일이. 야, 근데 나 행운이라서 모르네. 야, 제발 나 행운 한 번만. 아, 씨부레. 아니, 행운 좋은데 씨야, 나 이거 두 번 못 쓰는 거야? 고문 있는 거 확인했고. 아, 네, 끝났어. 씨, 일회용이야. 힐이 없어. <laughs> 고통 참기 있는데 씨부레 이거. 아, 고통 참기랑 두 개를 못 쓰겠어요. 뒤늦게 왔지만 지금 힐해봐야 의미가 없다. 이거 돌리고 힐 받자. 행운은 핏자국이랑 발자국을 안 남겨줘요. 저 쿨 돌아가잖아요. 부상 당했을 때. 야, 어디가! 아, 나 이 개새끼 니 없으면. 아, 나약하다고 지금 여기서. 나한테 힐을 해줘야지. 1분이었나? 뭐 하여튼. 어그로 잘 끌고 있어요. 괜히 얘기한 것 같아요. 그래도 3층 거 돌렸고 이것도 돌아갈 것 같죠? 잘 왔다. 아니 어디가! 아, 씨, <laughs> 나는 진짜 킨드인가 보다. 맞아, 킨드였다. 김상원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일로 온다. 빠지자.
아, 왜 거기서 나와, 너가. 아이고야. 잠복근무 개꿀 다 떼봐요. 호재 깔았다. 호재 있네? 이게 씨야. 진작에 깔아놨으면은 썼을 텐데, 개값이. 별로 안 가요. 아, 심야 계담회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이거 이렇게 가도 될라나? 너 글로 왔지? That's no no. 했고, 유사 잘 썼어요, 그래도. 저건 손해가 아니라. 야, 돌려, 돌려. 돌려, 아, 돌려, 돌려. 저기 호재 있어, 지금. 아, 씨발, 온다, 온다! 대리 피해! 아이, 씨야, 신호 주는데! 씨부레! 아, 신호를 제가 드렸잖아요. 올라가면 안 돼. 한 바퀴 더 돌아. 아, 날 내리게 해서 죽이려고 하는데. 내리는 칙! 내리는 칙! 내리는, 내려, 이 개새끼야! <laughs> 내려, 이 새끼야! 남는 칙! 남는, 야, 이 개새끼 누가 내려놨어? 씨야, 이거 내린 놈 누구야? <laughs> 아이, 당황스럽네. 씨야, 얘는 여기 내려가 있는 줄 몰랐는데. 아이, 내려가 있어갖고, 씨야, 심리전 하는 게 뭐 의미가 없었네, 이러면. 아이, 뭔데, 이거. 아이, 불편하네, 아주.
<laughs> 아, 이거 갖고 뭘 괴롭혀요. 내가 당했는데 뭐. 아, 힐하러 가자. 아, 씨, 너무 불편하네. 퍽이 벌써 날아가 버렸지 뭐야. 하지만 내가 호재 옆에서 힐할 수 있다면은? 가! 가라고. 난 소리 안 나. 걱정하지 마. 내가 힐해야지 아무 소리가 안 난다. 고통 참기가 있기 때문에. 좋았어, 좋았어. 킨드레드 너무 좋고. 여기 또 그림자 호재래갖고 저거 안 하면은 계속 근처에서 활개 칩니다. 이 사람들한테 맡기보다 이거 돌리자. 디버프, 저 뭐야, 디버프래. 버프가 3개가 떠 있었어. 찍찍이도 소리 안 나지. 아무 소리 안 나지. 아, 뭐야, 씨부레. 뭐 온 것도 몰랐어. 어허! 요거 때문에? 그거 안 끄면은 계속 돈다. 바로제가 있어서. 저 커버 한번 해주자. 카바는 무슨 씨발 생각해보니까 커버해줘도 되겠는데. 앉아, 앉아. 아, 계속 돌자. 고문. 뭘 벗어났는데? 대리님 조심. 아! <laughs> 저렇게 될 것 같더라. 어? 느낌이 그랬어. 발전기 돌리자. 이거 돌렸나, 여기 거? 돌렸네. 예. 팀원들 다 잘하네.
제가 호재를 봤는데도 안 껐어. 나 같으면 갈 때 껐을 텐데. 아이, 씨야, 또 달달하게 또 정신 차려까지. 누구보다 빠르게 딸 수 있죠. 나보다 빨리 딸려면은 살인마 데려와야 돼. 살인마가 직접 따야 돼. 잘 쓴 거 맞나요? 잠복근무가 활용이 안 된 거 같지? 다 쓰긴 썼는데. 호재 꺼야죠. 호재를 안 꺼? 나한테 받아야지, 바보야. 다 맞아봐봐. 다 맞아봐봐. 맞아봐봐. 한 명 어딨어? 한 명 어딨어? 아, 이거 안 돼. 내려놨다. 야, 호재 거리 봐봐. 미쳤어. 자, 소리 안 들려요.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. 그냥 가만히 힐만 해도 돼. 절대 몰라. 어? 왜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근처에 있어도 그냥 하면 돼요. 이건 뭐, 씨, 뭐, 아윌 누가 쓰나, 이거. 아, 자미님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들어가서 푹 쉬세요. 고생 많으셨어요. 그니까 대놓고 힐해, 여기서. 몰라, 절대 몰라. 있다는 생각을 못해. 아, 그냥 힐해도 돼. 나에게 뭐가 있다? 고통 참기. 그냥 힐해도 돼. 나 효과 인정? 대리님 바로 살리면 되겠죠? 길 막아줘요. 아, 글로 가면 어떡해! 아, 글로 가면 어떡하냐고! 그리고 바로 힐해요. 여기서 힐해. 왜냐? 고통 참기야. 어? 그냥 해도 몰라. 가만히 있어도 돼. 그냥 가만히 그냥 안 와. 와도 몰라. 그냥 힐하면 돼. 아, 절대 몰라. 절대 몰라. 와, 모르잖아, 씨야. 뭐 알아? 어? 아, 네가 뭘 아냐고. 그냥 씨야 대놓고 해도 돼. 자, 나가면 되겠죠. 이게 바로 고통 참기예요. <laughs> 아이, 좋습니다.